데스나이트 삼십이 층 고! 잠고 잠고 무적까지 잠고. 오케이. 그리고 뒤로 오고 고! 너는 데스나이트 공격. 자, 이때 도발. 애가 소리 지르면서 앞에 있는 애 공격하라고 딱 말시키면 바로 쓰면 됩니다. 너 뒤로.
보여줄게.
너도 뒤로. 자, 안 맞았죠? 고! 너 뒤로.
보여줄게.
자, 이때 도발. 그리고 이제 뒤치기 하죠? 그리고 이때 무적. 이거는 자동 스킬 푸는 게 더 좋습니다. 제가 모르고 자동 스킬 했네요. 도발. 자, 공포 걸고. 이건 피해야죠? 자, 이쪽으로 밀고 뚱뚱뚱뚱뚱. 자, 힐. 도발. 힐. 그리고 저주. 요거는 그냥 맞아버리죠 뭐. 별로 안, 안 다니까. 여섯 힐. 끝. 삼십이 층 쉽죠 이거.
정의가 우리에게 있어.
그리고 템. 야이.